한국마사회 제주목장에 근무하고 있는 제주육성지원부장 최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저희 목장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원래 목장장님 인사 말씀 하신다 했는데 지금 회장님하고 말씀 좀 길어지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저희 홍보 동영상 이제 소개 드리는 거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저희 오늘 일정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 목장 소개 동영상 보시고 저희가 지금 2시 정도에 아까 말씀드린 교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배 관람대에서 교배하는 모습 관람하고 그 이후에 여기 아까 마차 트랙터 있었던 마차 트랙터 타고 그 목장을 이제 둘러보는 시간을 마지막으로 행사를 종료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2시 50분, 50분, 뭐 3시 언저리에 이제 끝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저희 올해 제주 목장 95년도 개장해서 올해 30년 차인데요. 저희 목장의 걸어온 길 그리고 기능에 대한 홍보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국마사회 제주목장은 국내산 경주마 생산과 육성을 위해 1995년 개장했습니다. 외국산 경주마로 시행되던 한국 경마가 국내산마 자등률 75% 달성을 목표로 제주목장이 개장함으로써 국내 말산업과 경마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998년 제1회 코리안 더비를 시작으로 제주목장에서 교배와 육성을 통해 생산된 우수 경주마가 한국 경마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제주목장은 최고의 경주마를 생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평균 40억 원대의 우수한 혈통의 씨수말로 교배를 지원하며 우수 경주마 생산 농가를 선발하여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최고의 경주마 생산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목장은 최고의 경주마가 육성될 수 있도록 최첨단 조련시설을 민간에 개방하고 있습니다. 제주목장은 1000m 야외주로, 실내 언덕주로 등 국내 최고 수준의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말 조련 전문가인 민간 육성조련사가 이러한 시설을 활용하여 육성말을 집중 조련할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국산 경주마 경쟁력 강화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제주목장 동물병원은 국내 최고의 말 전문병원으로 말의 생로병사를 돌보고 있습니다. 수술과 중환마 집중치료 등 제주 지역 말의 2차 진료를 담당하며 제주권역의 말 재활관리와 동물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주목장은 말 산업 인재 양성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농림축산식품부 지정 말 산업 전문인력 양성기관으로서 말 산업 교육을 담당하고 있으며 말과 교감할 수 있는 승마 체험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마문화 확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주마 생산 농가 지원 역시 중요한 역할 중 하나입니다. 제주목장의 R&D 성과를 공유하고 우수 경주마 생산을 위한 최신 기술을 제공하여 농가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목장의 지원으로 생산된 제주산 경주마는 높은 금액으로 낙찰되는 등 생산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제주목장은 국민과 지역사회를 위해 목장을 무료 개방하여 한라산 중산간 넓은 초지 위에 말, 트랙터 마차와 사계절 꽃밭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색다른 체험을 선사하며 관광 명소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게이트 문이 열렸습니다. 경주마 입성의 타임 안쪽에 계속해서 선두 8번마 원더풀 히어로즈. 그러나 바깥쪽에 올라오는 5번마 은파사랑 선두 끌고 갑니다. 바깥쪽에 5번마 은파사랑과 안쪽에 9번마 월드드래곤 두 마리의 대결. 선두는 5번마 은파사랑, 5번마 은파사랑이 코리안 더비 두 번째 관문 우승을 차지합니다. 5번마 은파사랑과 문성혁 기수입니다.
한국마사회 제주목장은 우수 경주마 배출을 위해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육성과 말 산업 인력 양성을 통해 농가에는 더 큰 가치를, 국민들에게는 색다른 체험과 힐링을 제공합니다. 한국마사회 제주목장은 한국경마 세계화의 디딤돌로서 말산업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목장 홍보.